야당의 기반이 호남이기 때문에 호남만에 국한하려고 하면 안 되죠. 그런데 지금 모든 문제의 본질은 야당 바로 세우기입니다. 됐어. 갖다 놔도 돼. 모든 문제의 본질은 야당 바로 세우기이기 때문에 야당의 힘의 근원인 호남부터 정리한다고 할까요? 아니면은 거기서 그 노선을 확인받는다고 할까요? 이것을 명료하게 하는 것은 일의 순서상 불가피한 첫 단추라고 봅니다. 첫 단추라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 몇 년간 야당 혼란의 이유 가운데에는 호남을 오히려 정치의 중심에 제대로 세우지 못하고 야당의 기반인 호남에서의 어떤 정치적 동력을 살리지 못한 것이 사실 문제이기 때문에 호남에 너무 집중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은 현 시점에서는 틀렸어요. 왜냐하면 꼭 필요한 과정이기도 하고 현재의 문제점 자체가 호남 정치를 제대로 못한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필요하다. 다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호남 정치는 호남에만 국한하는 호남 자민련식 정치가 아니라 호남 정치의 본질은 개혁 정치이고 또 호남 정치를 제대로 세운다는 것은 정당 정치, 정당 민주주의를 제대로 세운다는 것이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호남 정치 복원이 과연 뭔가에 대해서 다른 분들하고 생각이 좀 다른데, 과거의 호남 정치 복원은 호남의 표를 받아서 정치인이나 정당이 당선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필요한 호남 정치 복원은 이제는 호남이 민주화의 동력에서 한 단계 더 가서 이 저성장 시대에 늪에 빠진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돼서, 달리 얘기하면 호남의 지지를 받는 것에 그치는 정치가 아니라 호남의 경제를 복원해서 호남 민중에게 보답하는 정치가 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는 오히려 호남을 너무 덜 강조하고 제대로 강조하지 못했던 문제점을 극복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